여러분, 서울 한복판에서 삼 점 삼 평방미터당 일억 원 시대가 열렸습니다. 바로 옆 방배동은 이미 국평 삼십오억에서 사십억 원을 호가하고 있죠. 그런데 도로 하나 사이인 이수역 초역세권에 아직 십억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곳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말도 안 된다고요? 오늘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그 현장은 바로 동작구의 새로운 스카이라인 이수 더 써밋입니다. 이곳의 가치는 서리풀 세 글자로 설명됩니다. 서리풀 터널 개통으로 이제 강남역까지 차로 십 분대. 사실상 강남 생활권이죠. 여기에 옛정보사 부지는 한국판 실리콘밸리로 변신 중이고, 내방역 일대는 종상향을 통해 고층 빌딩 숲으로 바뀝니다. 일자리가 몰리고 인프라가 고급화되는 이곳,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동작구 사당동은 현재 사당동의 시간이라 불릴 만큼 서울에서 정비사업이 가장 활발하게 추진되는 지역 중 하나인데요. 최근 신속통합기획과 모아타운 등 서울시의 정비사업 모델이 대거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수역 아래쪽도 최근 신통기획으로 많이 지정되었지만 당 사업지가 있는 이수역 위쪽 지역만 살펴보면 신통기획 네 곳과 지주택 세 곳이 있습니다. 동작구는 서울에서 지주택 성공 사례가 가장 많은 성지인데요. 주민 스스로가 사업을 주도하고 시공사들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행정의 협조까지 더해져 성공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 사업지 인근에 있는 지주택 세 개 중 두 개가 분양 완료되었습니다. 지주택 이수역 힐스테이트는 일반 분양분도 분양 완료되었는데요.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삼백이십육 대 일이었습니다. 삼 차 조합원 모집가가 십일 점 칠억이었는데 일반 분양가는 이십이 점 사억이었습니다. 조합원 모집가와 무려 약 십 점 칠억 차이가 납니다. 지주택 이수역 헤리드는 조합원 모집이 마감되었는데요. 삼 차 조합원 모집가가 구 점 육오억이었습니다. 마지막 지주택 현장이 당 사업지인 이수 더 써밋 비인데요. 현재 분양 중입니다. 이렇게 이 지역은 시장을 제외하고 온통 신통기획부터 성공적인 지주택 사업까지 추진 중으로 천지개벽하고 있습니다. 노후 빌라촌이 강남급 브랜드 타운으로 바뀌고 있어요. 사당동 재개발 구역들이 완공되면 방배동과 사당동의 주거 쾌적성 격차가 거의 사라지며 사실상의 통합 강남 생활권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예정인 이수과천 복합터널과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개발이 완료되는 시점에 방배동, 사당동 정비사업지들의 입주가 맞물려 시세 분출이 예상됩니다.
그때쯤 방배동 재건축 단지 약 만 세대도 입주하게 되는데요. 서울 한복판에 거대한 신도시가 탄생하게 되며 부의 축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방배동 만세대 입주 시에 방배동 시세는 사십억에서 사십오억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길 하나 건너편에 있는 사당동의 시세가 방배동의 구십 퍼센트 수준으로 바짝 추격하여 키맞추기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수 더 써밋은 최고 삼십육 층 팔백칠십 세대의 대단지 랜드마크로 들어섭니다. 주차 대수는 천삼백삼십오 대로 세대당 약 일 점 오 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남향 위주의 사배의 판상형 구조로 조망과 개방감을 고려한 고층 스카이라인을 기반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스카이라운지에서는 한강이 조망되어 멋진 한강 야경도 볼 수 있습니다. 이수 더 써밋은 이미 이천십팔 년 일 차 모집 사백칠십 세대를 끝냈고 현재 이 차 사백 세대를 분양하고 있는데요. 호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하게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이 지역 호재는 넘쳐나는데 남은 호수는 많지 않습니다. 방배동의 인프라를 누리면서 가격은 절반 이하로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위 전화번호로 지금 바로 상담 예약하세요. 남들보다 빠른 정보가 여러분의 자산을 바꿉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홍보관에서 확인하세요.